그렇게 거실에 앉아 순이에게 옛날 이야기를 다 털어놨습니다.
영수 오라버니는 행복하셨어요?
그럼 아내가 좋은 사람이었어. 나를 많이 사랑해줬고 자식들도 잘 컸고 그렇게 잘 살았지.
저도 그랬어요. 남편도 절 많이 아껴줬고 자식들도 제게 참 잘해줘요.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어요, 오라버니. 그런데 저는요. 단 하루도 오라버니 잊은 적이 없었어요.
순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도 순이 너를 하루도 잊지 않고 살았어.
제가 품에서 하얀 손수건을 꺼냈습니다. 손수건에 이응시옷이 희미하게 수놓아져 있었습니다.
이걸 아직도 가지고 계셨어요?
내가 가진 것 중에 제일 소중한 거였어.
미안해요. 기다리지 못하고 제대하시기도 전에 시집 가버려서 정말 미안해요.
아니야. 내가 미안하지. 데리러 못 가서 책임지지 못해서.
순이가 안방에 들어가 털조끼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오라버니 군대 가시고 나서 어머님이 이걸 버리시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제가 몰래 가져왔어요.
내가 가져간 거였어?
오라버니가 입고 가셨던 거고 제가 만든 건데 차마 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때부터 계속 가지고 있었던 거야.
네, 언젠가 오라버니 다시 만나면 이걸 꼭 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몰랐네요.
순이가 울먹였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순이야.
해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순이야.
네, 오라버니.
우리 그때 잘한 거 맞지?
그럼요. 우린 각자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았잖아요.
그래, 그렇지. 우리 서로 잘 살았구나.
그런데 오라버니,
왜 그래?
오늘 오라버니 만나서 정말 좋았어요.
순이가 눈물을 닦으며 웃었습니다.
나도 널 다시 만나서 참 좋았단다.
대문 앞에서 뒤돌아보니 순이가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잘 살아줘서 고마워, 순이야.